자, 장물입니다. 자, 의의를 보면 재산범죄에 의해서 영득된 재물로서 위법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것을 말한다 했죠. 어, 다수설 그랬는데 우리 판례 역시 마찬가지로 장물이라 함은 재산죄 동그라미, 위, 영득한 물건 동그라미, 위법 동그라미. 그래서 우리 다수설과 판례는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추구권설과 유지설의 결합설을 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꺽쇠 이 번, 꺽쇠 일 번 시험 몇 번 나왔기 때문에 많이 좀 봐두시고요. 꺽쇠 이 번 갑니다. 자, 범범 행위에 대한 법적 평가는 그 행위에 대해서 우리 형법이 적용되지 아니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무슨 얘기인가요? 범죄 행위지가 외국에서 발생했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형법은 속죄주의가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속인주의를 가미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형법을 갖고 적용하겠다, 그 뜻입니다. 따라서 본범행위가 우리 형법에 비추어 봤을 때 절도죄 등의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한 행위라고 인정된다면 이것도 얼마든지 장물이 될 수 있다는 논리가 되죠. 이 꺽스 이 번 관련된 판례는 다음 시간에 나오니까 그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요건을 보게 되면 재물성 및 재물과 동일성을 띠면 일단 장물이 된다 했는데요. 여기서 노트를 펴봅니다. 자, 노트를 펴보면 자, 장물죄 개념 정의를 하고 있죠. 일단 첫 번째는요, 재산범죄에 의해서 영득된 재물이어야만 됩니다. 자, 재산범죄라 했습니다. 재산범죄라 했기 때문에 재산죄가 아닌 비재산죄 같은 경우에는 장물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것을 일단 알아두시고, 그리고 이 재산범죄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 법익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개인적 법에서 나오기 때문에 국가적 법익이나 사회적 법익에서는 재산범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적 법익, 사회적 법익은 장물이 될 수가 없다. 그 예로 나오는 것이 뇌물, 도박, 다 뭐죠? 국가적, 사회적 법익이죠. 통화라든지 문서라든지 사회적 법익에서 나오죠. 그런데 조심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통화와 문서죄는 사회적 법익이긴 하지만 위조 탑승권은 위조 유가증권이잖아요. 위조 유가증권은 역시 사회적 법익일 수 있는데 우리 판례가, 우리 판례가 이 위조 유가증권을 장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조심해서 보시도록, 보도록 하고, 자, 두 번째로서는 영득한 재물돼 있죠. 영득입니다. 영득. 영득이기 때문에 뭐다? 그쵸? 자, 화살표 되어 있죠? 비영득죄는 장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영득죄만 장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비영득죄는 빠진다. 그 대표적인 것이 손괴죄잖아요. 손괴죄는 뭐다?
장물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고, 자, 올라가서 영득된으로 돼 있죠. 영득된이어야 되는데 영득된이 아니라 제공된 그러면 이건 장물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예로 우리 학자들이 거론하는 것이 이중매매입니다. 이중매매된 부동산이라든지 양도담보로 제공된 물건 같은 경우는 이건 제공된이지 영득된이 아니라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장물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요 두 가지는 일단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고 요 부분은 잠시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요 판례가 각각 있습니다. 됐고, 그 다음 세 번째로 어, 검토될 것이 재물입니다. 재물. 재물. 재물성을 띄었을 때 장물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재물이 아닌 재산상 이익 같은 경우는 장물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이익을 객체라는 죄가 백험이죠. 배임죄하고 컴퓨터 사용사기죄는 객체가 재산상 이익이기 때문에 백험에서는 장물이 나올 수가 없다. 또 재물이라 했지 권리는 재물이 아니죠. 그래서 권리는 장물이 될 수가 없다. 그 대표적인 판례가 있는데 전화가입권입니다. 전화가입권은 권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뭐다? 장물이 될 수가 없다. 그리고 재물과 동일성을 띄어야 한다 했잖아요. 재물과 동일성을 띄어야 하는데 이 대체작물은 재물과 동일성을 띠지 못합니다. 그래서 대체작물은 장물이 아니다. 그 예가 작물을 팔아서 얻은 돈, 작물 매각대금입니다. 이것은 작물과 그 돈은 동일성이 없고 완전 딴 물건이죠. 그래서 이것은 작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 또 전당표도 마찬가지죠. 전당표도 동일성을 띠지 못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작물이 될 수가 없다. 판례가 있습니다. 기억을 해두시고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아, 이익은 X, 객체 백험 X, X, 그쵸? 권리 X, 그 얘가 전화가입권인데 X, 대체작물 X, 얘가 작물 매각대금, 전당표 각각 기억을 해두시고, 자, 비교될 게 있습니다. 자, 재물이라 했습니다. 재물인데 예, 원형이 변경된 거 있죠. 원형이 변경된 것은 장물로 봅니다. 장물로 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금이죠. 금. 금 같은 경우, 자, 보세요. 도둑놈이 누군가의 집에 뛰어들어가서 금두꺼비를 하나 훔쳐왔습니다. 금입니다. 순금. 그 순금을 녹입니다. 녹여서 어, 뭐 네모나게 만들었다, 동그랗게 만들었다 라고 하면 겉 외형은 바뀌잖아요. 두꺼비에서 네모나 동그라미로 바뀌어졌기 때문에 외형은 바뀌어졌지만 그 금의 가치, 용도, 순도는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열을 가한다 할지라도 금의 성질이 뭐 변형되는 것은 아니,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장물로 봅니다.
환전통화, 환전통화도 보시게 되면 이것도 장물로 봅니다. 그래서 내가 백만 원을, 백만 원짜리 수표를 훔쳐왔는데 그 수표를 은행 가서 예금을 해뒀다. 또는 A라는 은행에 예금을 해놓고 B라는 은행 가서 찾았다 라고 했을 때 내가 훔친 그 돈 또는 그 수표가 아니라 할지라도 가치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 환전통화는 장물로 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꼭 좀 기억을 해두시고, 장물 매각대금은 아니지만 어, 환전통화는 장물이다 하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또 볼 것이, 네 번째로 볼 것이 위법성. 위법 상태가 유지되고 있을 때 장물이라 했죠. 따라서 쭉 화살표 되어 있습니다. 자, 위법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쭉 내려오시면 소유권을 취득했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면 위법성 요소가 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장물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소유권 취득의 예가 바로 수탁자입니다. 우리 명의신탁할 때 배웠죠. 그래서 수탁자는 대외적으로 소유권자가 된다. 그렇죠? 근데 우리 판례가 바뀌었지만 이 명의자와 신탁자 사이에 있어서 그 신탁관계는 법적으로 보호를 해주지 않죠. 무효잖아요. 그거 말고 예외적으로 명의신탁이 유효한 거 있잖아요. 종중이라든 배우자든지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이 명의신탁자가 대외적 소유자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이 수탁자는 소유권을 취득한 자이므로 대외적으로, 그래서 이 사람이 처분하게 되면 이것은 소유권을 취득한 자의 처분이기 때문에 위법성이 요소가 사라지게 되죠. 따라서 이것은 장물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수탁자 부분하고 이중매매입니다. 이중매매도 소유권자가 처분하는 거잖아요. 양도담보도 양도담보 설정자가 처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중매매, 양도담보, 수탁자 요 세 가지 알아두세요. 요 세 가지는 소유권자의 소유자의 처, 처분이기 때문에 따라서 장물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요. 요 그림 한번 보세요. 자, 여기 A가 있죠. 전 시간에 배웠던 거예요. 소유자입니다. 자, B라는 놈이 이 물건을 훔쳐왔습니다. 절도가 되죠. 절도, 뭐 강도, 사기, 공갈, 횡령, 배임, 장물, 손괴, 권리행사방해, 강제집행면탈. 이게 뭐죠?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재산죄의 목차죠, 목차. 우리 절도부터 시작하잖아요. 절도 배우고 강도 배우고 사기, 공갈 배우잖아요. 그렇죠? 자, 이러한 본범들 중에서 장물이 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별해 보도록 합니다. 일단은 뭐죠? 일단은 절도, 강도, 사기, 공갈 요 네 가지는요. 요 네 가지는 객체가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이죠. 재물이 다 들어가죠. 절도, 강도, 사기, 공갈은 전부 다 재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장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사기에서 사기, 사기죄 파트에 들어가 있는 컴퓨터 사용 사기죄라는 거 있었죠? 컴이잖아요, 컴. 이 컴퓨터 사용 사기죄는 객체가 재산상 이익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부분은 장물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앞에서 배웠습니다. 자, 두 번째, 요 횡령이죠, 횡령. 요 횡령 같은 경우에는 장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횡령죄의 주체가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 재물 들어가죠, 재물. 재물 들어가기 때문에 횡령에서는 장물이 나올 수가 있다. 그렇지만 배임은 안 되죠. 배임은 타인 사무처리자입니다. 재물이 안 들어가 있죠. 그래서 배임은 장물이 될 수가 없지만 이 배임죄에서 배우는 것이 이제 끝에 배임수증죄를 배우죠. 배임수증죄는 객체가 재물이 들어갑니다. 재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배임수증죄에서는 장물이 나올 수가 있다. 또 장물죄에서도 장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재물이 들어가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연쇄장물이라 하는데 장물에서도 장물이 나올 수가 있다. 그 다음 요 손괴는 안 되죠. 비영득죄이기 때문에 안 된다 했고, 권리행사방해죄는 권리잖아요. 권리이지 재물이 아니죠. 그래서 이것도 X고, 강제집행면탈죄는 강제집행을 면탈할 목적으로 어, 성립하는 목적범위라서 이것도 재산을 빼돌리는 거긴 하지만 이거 어, 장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X 하시고 됐죠? 그래서 어, 되는 것은 절도, 강도, 사기, 공갈, 횡령, 배임수증죄, 장물죄 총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입니다. 그렇죠? 요것이 장물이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교재를 한번 가봅니다. 자, 첫 번째 요건, 재물성을 띠거나 재물과 동일성을 띠거나 했을 때 장물이 되는 겁니다. 도표를 보시면 여기 재물이죠. 재물이거나 재물과 동일성을 띠는 것은 장물이 될 수가 있지만 재물이 아니거나 동일성을 띠지 않거나 하면 장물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도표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재물을 보면 재물에는 동산, 부동산 불문이고요. 관리할 수 있는 동욕도 장물이 된다라고 다수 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죠. 어디서? 우리 재산제 일반론 할 때 첫 페이지에서 배웠습니다. 자, 장물죄도 말씀드렸듯이 장물에서도 장물에 나올 수가 있다. 이것을 연쇄장물이라 한다고 했고, 수증재죄 가능하다 그랬죠. 그리고 원형이 변경된 거 어, 된다 했습니다. 귀금속 같은 경우 금괴 말씀드렸고요. 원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목을 제재해서 반출한 목재 같은 경우 원목과 목재는 성질이 똑같잖아요. 그렇죠? 나무라는 성질이 똑같단 말이죠. 외형은 변경됐다 할지라도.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장물로 봅니다. 자, 환전통화 이게 중요합니다. 체크하시고.
자, 절취한 십만 원권 수표를 이 만 원짜리로 교환했습니다. 가치가 동일하다는 거죠. 장물로 봅니다. 예금도 마찬가지고요. 장물로 봅니다. 삼 번도 체크해보세요. 삼 번은 뒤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바로 뒷페이지 배우기 때문에 일단 동그라미부터 칠게요. 불가벌적 사후행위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자, 아닌 것 볼까요? 자, 이익 말씀드렸죠. 대표적인 것이 백험이다. 권리 말씀드렸죠. 대표적인 것이 전화가입권이다. 옆에 주식 광업권 앞에서 다 배웠고요. 복사물도 아닙니다. 근데 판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눈팅으로만 보시고요. 대체작물 중요하죠. 대체 세모 치시고. 그래서 작물 매각대금이라든지 작물로, 작물인 금전으로 구입한 물건이라든지 작물 매각대금 위주로 하나 거두시면 됩니다. 자, 됐고, 자, 그럼 판례를 갑니다. 자, 판례 오엑스부터 먼저 보도록 합니다. 자, 설명드렸듯이 위조 탑승권, 위조 유가증권입니다. 우리 판례가 장물로 봅니다. 예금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동일한 액수를 찾잖아요. 현금을 찾았다라고 했을 때 이거 장물로 봅니다. 자, 요 밑에 지문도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가치가 동일하다. 가치가. 아, 물리적인 동일성은 어, 상실됐지만 가치가 변화하지 않기 때문에 장물로 본다. 아, 구급 검찰직에서 요 가치와 물리적 동일성을 바꿔서 출제한 적이 있습니다. 잘 봐두시고. 수표 역시 현금과 마찬가지로 똑같다는 거예요. 그렇죠? 요 수표도 마치, 마, 마찬가지로 교환해서 현금으로 교환해서 찾아가면 가치가 똑같기 때문에 장물로 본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요거 삼 번은 잠시 이따 볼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세요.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익 안 된다 했죠? 그리고 전화 가입권 권리죠? 안 된다 했습니다. 전당표 동일성이 없기 때문에 장물이 아니라 했죠? 처분대가 말씀드렸고요. 처분대가 말씀드렸습니다. 팔아서 얻은 돈, 그리고 대체작물로 본다 그랬죠. 그래서 이 번부터 오 번까지를 묶어보시면 대체작물은 작물이 아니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가 볼게요. 자, 요거 한번 봅니다. 삼 번 체크해 볼게요. 좀 어려운 판례인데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A가 있습니다. 나중에 다 노트에 다 수록될 에, 내용들입니다. 어, 전 시간에 설명한 부분입니다. 이 사람이 시계를 갖고 있는 소유자입니다. 결국은 피해자죠.
자, B라는 도둑놈이 이 시계를 훔쳐옵니다. 절도라 했죠? 본범입니다. 이 시계를 C한테 맡겨요. 보관 위탁합니다. 야, 너 이거 좀 맡아줄래? 라고 하니까 어, 내가 맡아줄게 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시계를 보관해줍니다. 장물을 보관해준다. 장물합의죠. 보관하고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돈이 궁하니까 B 동의받지 않고 지 멋대로 임의 처분합니다. 누구한테? C한테. 그쵸? C한테 처분합니다. 그랬을 때 요 임의 처분하는 것이 무슨 죄? 보관자가 어, 위탁자의 동의 없이 멋대로 처분하면 배웠잖아, 앞에서. 횡령이 됩니까? 안 됩니까? 요 뒤에 판례 나옵니다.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새로운 법익 침해가 없으니까. 새로운 법익을 침해하지 않는다고. 누구에 대해서? A에 대해서. 이 사람이 처분했다 할지라도 A가 시계가 하나가 더 도난당한 겁니까? 이 사람은 여전히 시계 한 개 도난당한 거예요. 이 C가 팔아먹었다 할지라도 시계가 두 개가 손에 도난당한 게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그것은 새로운 법익 침해가 없다는 말은 불가벌적 사후행위다. 이런 말이에요. 불가벌적 사후행위다. 자, 이 C라는 제삼자가 있습니다. 이것이 장물임을 알고 악의입니다. 악의. 악의, 악의, 악의. 장물임을 알고 취득합니다. 자, 그러면 이건 무슨 죄? 알고 취득한다고. 창물취득죄가 되지. 얘는 처벌받는 거예요. 그래서. 됐어요? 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볼 판례가 이걸 보고 있는 겁니다. 즉, 불가벌적 사후행위로 넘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알고 취득한 자는 장물이 될 수 있다. 자, 봅니다. 재산범죄를 저지른 이후에 별도의 재산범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사후행위가 있었다면 비록 그 행위가 불사로서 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사후행위로 인해서 취득한 그 물건은 뭐가 된다? 그렇죠. 장물이 되기 때문에 C가 무슨 죄가 된다고요? 장물 취득이 된다. 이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자, 요 판례도 중요한 판례인데요. 요거 앞에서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어디서 봤지? 자, 노트에 나와 있습니다. 노트를 펴보시면 컴퓨터 사용 사기죄를 찾아보세요. 빨리 사기죄, 사기죄에서 컴퓨터 사용 사기죄를 찾아보세요. 거기 가면 요 그림이 나올 거예요. 세 번째 그림. 그쵸? 여기 A 계좌죠? A 계좌에서 갑이란 놈이 자기 계좌로 계좌를 이체하잖아요. 비밀번호를 알아내어서 A라는 사람의 비밀번호를 알아내어서 A 계좌에서 자기 계좌로 돈을 인치합니다. 일억 팔천만 원, 만 원을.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했어요? 컴퓨터 사용 사기죄라 한다 했어요. 그래서 갑이, 갑은 무슨 죄가 된다? 컴사가 됩니다. 이 갑이란 자가 자기 통장에 돈이 꽂혔죠. 그래서 은행에 갑니다. 은행에 인출기로 갑니다. 인출기. 인출기로 가서 요 인출기에서, 요 인출기입니다. 요 인출기에서 돈을 빼냅니다. 누구 카드로? 자기 이 카드로. 어? 자기 명의로 된 카드로 갑이 빼내는 거야. 돈을 육천을 빼냈습니다. 이건 무슨 죄가 됩니까? 절도가 됩니까? 사기가 됩니까? 이건 권한 있는 자의 인출이잖아요. 권한, 갑이라는 권한을 가진 자의 인출이잖아요. 자기 카드 갖고 돈을 빼냈기 때문에. 그래서 절도도 안 되고 사기도 안 됩니다. 절도 사기가 안 되니까 장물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쵸? 장물이 나올 수 없어요. 그쵸? 그럼 이 돈은 육천만 원은 무슨 돈이야? 그쵸? 컴사로 만들어진 돈입니다. 컴사로 만들어진 돈. 근데 컴사는 방금 배웠듯이 객체가 재산상 이익이잖아요. 재산상 이익에서는 장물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돈은 장물이 안 돼요. 이 돈은 장물이 안 된다고. 그쵸? 이 돈을 누구한테 준 겁니까? 이 돈을 을에게 준 겁니다. 을에게. 을에게 주었는데 을은 이 갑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취득한 돈이란 걸 알아요. 알면서 취득한 겁니다. 그래도 장물 취득이 안 됩니다. 왜? 이 돈은 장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이 판례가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판례 보시면 이거 읽어볼까요? 여기 갑은 권한 없이 쭉 읽어보시고 다 앞에서 보였던 거예요. 자신의 예금 계좌로 일억 팔천만 원을 이체하였다. 이게 무슨 죄라고요? 이게 무슨 죄라고? 컴퓨터 사용 사기죄가 되죠. 그쵸? 계좌 이체한 부분. 자, 요 객체가 뭐라고요? 객체는 재산상 이익이라고요. 이익이기 때문에 장물이 될 수 없다니까 이거는. 따라서 장물이 안 된다. 그쵸? 자, 자기 카드를 이용해서 육천을 인출했다. 이 육천만 원은 뭐다? 절도도 안 되고 사기도 안 되니까 따라서 장물이 아니다. 그 정을 알고 있는 을에게 주었다 할지라도 어? 이 사람은 장물 취득이 그래서 안 된다.
이건 장물이 아니니까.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판결 요지 가보시면, 자, 이 판례는 뭐 여기서도 수십 번 나왔고 컴사에서도 수십 번 나왔던 판례입니다. 여기 나와 있지? 컴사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기 세모 치시고 사용 권한 있는 자이기 때문에 절도도 안 되고 사기도 안 되고 그래서 장물이 될 수가 없다. 그 사례가 이 번이죠. 갑이 권한 없이 뱅킹으로 타인 계좌에서 자기 계좌로 돈을 이체했다. 이게 자기 나왔네요. 그렇죠? 그랬을 때 마지막에 을에게 주었다 할지라도 을은 뭐다? 을은 장물 취득이 안 된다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